이때는 어느 땐고 팔월 추석 가절이라. 다른 집에서는 술을 거른다 떡을 헌다 지지고 볶으느라고 이놈의 냄새가 코 난간을 무너내리는디 흥보집은 냉랭하여 곤신풍이 들여부는지라.
헐씨고, 아,
자식들은 밥을 달라 떡을 달라 흥보는 가슴이 미어질 듯 마음 달랠 길이 없어 어디론지 나가버리고 흥보 마누라는 졸리고 앉았다가 서로 밀북받치어 신세자탄 울음을 우는디 흥보 열일곱째 아들놈이 나서더니 유혈이 낭자 해가지고, 이 대목에서 웃어, 웃어주셔야 되는데 흥보 자식이 몇 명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 으, 아, 헐씨고,
딸 없이 아들만 스물아홉을 저럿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 중에 십칠 번 열일곱째 아들놈입니다.
헐씨고,
유혈이 낭자 해가지고 울고 들어오며 아이고 어머니 나 송편 세 개만 허해 주시오.
으, 에,
이 자식아, 해필이면 떡은 왜 세 개만 해달래느냐. 동네로 놀러 나갔다가 애들이 송편을 먹기에 제가 좀 달랬더니 가래 속으로 기어나오면 송편을 준다기로 송편 얻어 먹을 욕심으로 업적 기어 나갈 적어
으, 음, 하,
뒤에 놈 떨어져 앞에 와서고
아, 허,
그 뒤에 놈 떨어져 앞에 와서고 다음 남놈 떨어져 앞에 와서서 한정없이 기어가라 하니 무릎이 못다 헤어지고 유혈이 낭자 허였기로 내가 욕설 좀 하였더니 송편일랑 고사오고 뺨만 죽게 때려주니 송편 세 개만 허여주면 한 개는 입에 물고 두 개는 양손에 갈라치고 조롱하여 가면서 먹을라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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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흥보 마누라 기가 막혀 목이 메어 하는 말이, 이 자식아 무엇하러 나갔더냐.
에, 아,
천하몹쓸 애들이지.
아, 싫어.
못 먹인 넌 이연미는 일촌 간장이 다 녹는디 굶어 죽게 생긴 자식을 그림없이 허드라 한 말이냐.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불쌍한 내 새끼야 오지를 마라.
아, 아,
그때요 흥보는 동네로 놀러 나갔다가 친구 덕분에 술이 얼근이 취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와 보니 자기 마누라가 울고 있거늘.
하시고, 음,
여보 마누라, 운다고 옷이 나오요 밥이 나오요.
하시고,
우리는 저기 저 박이나 한 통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바로다가 죽게 된 자식들을 구원합시다.
쓰고
그럽시다.
흥보 내외 박 한 통을 따다 놓고 돈 빌려다 박을 탈지.
에,
시리롱 실건
에, 허,
톱질이야
에,
에이여
에,
톱질로구나.
아, 슈,
없을 놈의 팔자로다.
에, 허, 슈,
원수 놈의 가난이로구나.
아,
어떤 사람 팔자 주어 일대영화부기헌디
에, 아, 슈,
이놈의 팔자는 어허 어찌하여 박을 타서 먹고 사느냐.
예여으로 담궈주소.
예.
찌박을 다가들라
어,
어이.
아무것도 나오지라 말고 밥 한 통만 나오너라. 평생의 밥이 도한이로구나.
예여으로 톱지로구나. 실근실근 시리롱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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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툭탁. 박을 딱 타노니 박속이 텅 비었겠다.
아, 복 없는 놈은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어떤 도적놈이 남의 박속은 싹 긁어먹고 조상께 훔쳐다 넣어놨구나.
쉬고
여보 마누라, 이거 갖다가 내 버리소.
여보 영감, 쾌뚜껑에 무슨 글씨가 쓰였어?
글씨? 박흥보 씨 개탁이라. 아, 그럼 날더러 열어보라 그 말인디.
그럼 얼른 한번 열어보시오.
아, 이 사람아, 열어봤다가 좋은 것이 들었으면 몰라도 만일 굳은 것이 들었으면 어쩔 것인가?
여보 영감, 지금 이 조격보다 더 굳게 해야 되겠어? 그런 게 한번 열어보시오.
흥보가 괴 두 짝을 딱 열고 보니 한 괴짝에는 쌀이 수북히 들었는데 괴뚜껑 속에다가 이 쌀은 아무리 퍼내어도 줄지 않는 취지 무궁짐이라 써있으며 또 한 괴짝에는 돈이 하나 가득 들었는데 괴뚜껑 속에다가 이 돈은 평생을 꺼냈어도 줄지 않는 용지 불갈지전이라 써있거라.
얼씨구. 얼씨구. 좋다.
흥보가 좋아라고 괴 두 짝을 떨어붙기 시작하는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짝을 털어보고 다쳐놨다 열어보면 도로 하나가 통 하나를 털어보고 다쳐놨다 열어보면 도로 하나가 툭툭 털고 돌아섰다 열어보면 도로 하나가 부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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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붙고 나면 도로 쓰고 떨어붙고 나면 도로
그득 아이고 좋아 죽겠다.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저 꾸역 꾸역 나오라. 어찌 떨어부서 놨던지 쌀이 일만 구만 석이요 돈이 일만 구만 냥이나 되는가 보더라. 여러 날 굶은 속에 밥을 먹어서는 안 된다 하고 죽을 누구름하게 쑤어 모다 한 그릇씩 마시고 나더니 흥보도 생기가 돌아들어 돈 한 꾸미 들고 노는디 이런 가관이 없던 것이었다. 흥보가 좋아라 돈을 들고 노는디 얼씨구나 절씨구 절씨구나 절씨구 돈 봐라 돈 좋다 돈 돈 돈 돈 봐라 사런데 사런데 박흥보가 사런데 이놈의 돈아 아나 돈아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 얼씨구나 돈 봐라. 못난 사람도 잘난 돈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 생살지고들 가진 돈 국이 공명이 붙은 돈 맹상군도 술래바퀴같이 둥글둥글 도는 돈
여보와라 큰 자식아
건던 말 건너가서 너도 백분님을 모셔라. 경사를 보아도 우리 형제 보자 이런 경사가 또 있나. 엊그저께까지 박흥보가 운전 걸식을 일삼더니 오늘날 부자가 되어 석송이를 부르며 도주공을 내가 부를까. 불쌍하고 가능한 사람들아 박흥보를 찾아서
슈.
나도 널 못하기 왜 졸란다. 이런 경사가 또 있나.
아하.
얼씨구 절씨구나 좋은데 얼씨구 절씨구.